안녕하세요, 오아시스 마이카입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에서 아주 야심차게 만든 정말 커다란 전기 에스유브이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이오닉 나인입니다. 일단 전면부부터 좀 보면서 차량의 대략적인 디자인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오닉 특유의 이렇게 픽셀 디자인이 아주 많이 들어간 디자인의 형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것 같고 세련된 디자인의 미가 보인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떤 분들은 좀 과하다 뭐 이런 느낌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전면은 전기차답게 그릴이 완전히 없죠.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미래지향적이고 굴곡하고 뭔가 웅장한 느낌을 더 많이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와, 이 차량 전기 차량이라 그런지 이 앞에 센서부터 이미 센서가 앞에 네 개가 들어가고요. 이 밑에와 가운데 커다란 이런 또 레이더 센서가 들어가고요. 앞에 전면 카메라까지 들어갑니다. 만약에 이 차량 전면부 사고가 나면 수리비가 많이 나올 정도로 그렇게 앞에 많은 센서와 과학 기술이 많이 집약이 돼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온 이 차량은 캘리그래피 모델이기 때문에 휠이 이십일 인치 휠이 들어갔습니다. 와, 엄청 큽니다. 정말 큰 휠이 이 커다란 에스유브이 이 풍채에 잘 어울리는 듯한 그런 휠이 들어가져 있고요. 이 사이드미러가 좀 앙증맞아 보인다고 느끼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생각할 때 뭐 대형 에스유브이 차량이면 그만큼 커다란 사이드미러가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하겠지만, 디지털 사이드미러가 적용됐기 때문에 이렇게 가볍고 날렵하게 공기 저항을 확 줄인 그런 사이드미러가 장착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디지털 사이드미러는 접히거나 열거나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상태로 고정이지만 전혀 주행하거나 할 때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날렵하게 디자인이 되어져 있습니다. 후면부 디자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디자인, 아이오닉 그 전기차의 시그니처인 픽셀 디자인으로 완전히 전체를 두른 모습입니다. 심지어 하단부에 보이는 주차 경고등까지 픽셀 디자인이 들어왔고요. 전체적인 그림은 굉장히 곡선을 통해서 웅장한 느낌을 주지만 약간의 해치백 느낌처럼 떨어지는 느낌으로 차를 조금 더 유연하고 쿠페형처럼 스포티한 느낌을 보여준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트렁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지금 육 인승 모델입니다. 육 인승 모델답게 앞에 일 열, 이 열, 삼 열까지 이렇게 다 승객이 앉을 수 있도록 열려져 있는 상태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공간이 요만큼 나옵니다. 지금 제가 눈대중으로 봤을 때 지금 삼 열이 열려있는 상태에서의 공간은 산타페나 소렌토보다 조금 더 넓은 그 정도의 형태로 제 눈에 보여지고요. 아마 팰리세이드랑 좀 비슷한 정도의 공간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열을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을 접을 때, 아, 이 헤드레스트 걸리지 않을까 생각이 드셨죠? 자동으로 저렇게 꺾여 들어가면서 공간을 확보를 해주고 있습니다. 삼 열을 적재하고 나서의 이 모습입니다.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 공간이라면 뭐 사 인 가족 어디 이박 삼 일 여행 가시거나 또는 캠핑 가실 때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정도의 적재 공간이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저 이 열 가운데 가장 많이 앉는 저 이 열 자리까지 적재를 할 수 있도록 시트를 폴딩할 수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적재 공간은 훨씬 더 커진다고 합니다. 저희들이 미리 조사를 해본 결과 팰리세이드, 이번에 새로 나온 신형 팰리세이드와 거의 비슷한 정도의 이 적재 일 열, 이 열, 삼 열 그리고 트렁크 공간을 이 차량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오닉 나인 이 실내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제가 차에 앉자마자 느꼈던 거는, 와, 차가 굉장히 쾌적하다, 시트가 굉장히 편하다, 이런 느낌을 첫 느낌으로 받았고요. 대부분의 현대기아차들처럼 똑같이 디스플레이가 일체형으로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공간이 넓어서 그런지 이 디스플레이가 오히려 좀 작아 보이는 그런 역효과가 있기도 하지만, 아무튼 네, 실내 내장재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마치 대리석을 실제로 갖다 놓은 것처럼 이렇게 이쁜 대리석 문양도 박혀져 있고요. 캘리그래피다, 나는 캘리그래피다 라고 이렇게 이쁜 문양도 나와 있습니다. 이 안에 이렇게 은은하게 ambient light도 나오고 있고요. 차 전체적인 느낌은 굉장히 시원시원하고 널찍널찍하고 고급지다라는 느낌인데요. 이렇게 에어 벤트, 바람 나오는 에어 벤트도 굉장히 크고 시원합니다. 지금 날씨 굉장히 더운 날씨인데 네, 차는 너무너무 시원합니다. 버튼, 운전을 하면서 버튼을 누를 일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에어컨도 조작을 해야 되고, 열선도 틀어야 되고, 또는 뭐 음악을 조작을 해야 되고, 내비게이션 목적지를 바꾸기도 합니다. 이렇게 미디어 버튼과 에어 공조 버튼이 나눠져 있습니다. 이 차량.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직관적으로 내가 원하는 거를 딱딱딱 누르면 될 것 같습니다. 운전을 하면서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물리 버튼이 있다는 거는 훨씬 더 직관적으로 누를 수 있기 때문에 더 안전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밑으로 내려오면 수납 공간이 또 많이 나옵니다. 이 밑으로도 수납 공간이 나오고, 그 밑으로도 이렇게 네, 또 서랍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어, 주행을 하면서 내가 이 컬럼식 기어를 조작을 하기 때문에 이 공간으로 지금 현재 기어가 뭔지를 볼 수가 있고요. 바로 이렇게 기어를 조작을 해서 변속을 할 수가 있죠. 이 컬럼식 기어가 굉장히 편안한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좀 어색했는데 쓰다 보니까 편안하고 뭐 디자인도 괜찮고 또 공간 활용에도 좋다라는 평가들이 많이 있습니다. 차량 내부에 있는 이 콘솔을 보면은 기본적으로 스마트폰 무선 충전할 수 있는 패드가 달려져 있는, 와, 여기에도 아이오닉 시그니처 이 사각 패널이 들어와져 있습니다. 정말 집요하게 이 패널을 사용을 한 것 같고요. 터레인 모드와 일반 드라이브 모드를 이렇게 설정할 수 있는, 터레인 모드라면 견인할 수 있죠. 이 차 사륜 아주 빵빵하게 사륜 제공이 되기 때문에 견인 용도로도 많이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토 홀드, 예, 주차할 때 눌러서 바로바로 볼 수 있도록. 자, 그러면 이제 주행을 하면서 이 차 실제로 느낌이 어떤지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오닉 나인을 지금 타고 시승을 출발했습니다. 차가 크지만 어, 너무 잘 나가는 느낌 너무 좋습니다. 이 아이오닉 나인의 일단 전기차, 전기차 타시는 분들 가장 궁금하시는 게 그래서 그 차 몇 킬로 탈 수 있어 이런 질문 많이 하시잖아요. 아이오닉 나인 같은 경우에는 백십 점 삼 킬로와트시 배터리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국내 제조사에서 만든 배터리라고 하고요. 이게 어느 정도냐, 한 오백삼십이 킬로미터 정도 완충하고 주행할 수 있는 정도의 용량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테슬라에서 주니퍼가 새로 출시됐는데 주니퍼 같은 경우 롱 레인지 기준으로 사백칠십육 킬로미터 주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이 아이오닉 나인과 실질적인 비교 대상인 이브이 나인보다도 이 차량이 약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더 오래 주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전기차를 구매하시는 분들 가장 큰 고민이 첫 번째 허들이, 어, 전기 충전에 대한 부담감이실 거예요. 그런 부담감들 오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완충 후 주행하실 수 있다면 일상적인 영역과 여행 가시는 레저 영역, 모든 영역에서 아마 충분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부분에서 이 차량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첫 번째 장점이 바로 주행 가능 거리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 차를 만나기 전에 좀 서치를 해봤는데 오백 킬로미터를 넘는 차들이 많지가 않더라고요. 대부분 사백 킬로미터 남짓인데 국산, 뭐, 뭐 수입산 마찬가지로 다 합쳐서 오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할 수 있는 차들, 그 중에 최고가 이 아이오닉 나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충전 시간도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또 어떤 차들은 너무 오래 걸려서 한참 기다려야 되고 뭐 이런 불편함들이 있다고 하시는데 아이오닉 나인은 처음으로 멀티 급속 충전 시스템이 도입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 삼백오십 와트 충전 시스템에서 충전을 하신다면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몇 분 걸리냐? 단 이십사 분 안에 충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정말 엄청나고 획기적인 속도인데 문제는 이 삼백 킬로와트 충전 시스템이 많지 않다라고 하더라고요. 뭐 물론 시간이 지나서 더 많은 충전 인프라가 발전이 되고 확장이 되면 이제 일반적인 용도로 많이 사용을 할 수 있게 되겠지만, 대부분 전기차 타시는 분들은 집이나 사무실에서 조금 더 저렴한 비용으로 충전을 많이 하실 텐데요. 그렇다고 해도 새로 출시된 차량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수준에서 크게 뒤처지지 않는다라는 평가들이 있습니다.
아이오닉 나인 사륜구동 시스템이 항속형과 성능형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사륜구동이 나눠지더라고요. 항속형 같은 경우는 배터리 출력이 이백이십육 킬로와트, 어, 단순 환산, 마력으로 환산한다면 약 삼백 마력 정도 되는 힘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럼 성능형은 어떻게 될까요? 성능형은 배터리 출력으로 삼백십오 킬로와트이고 마력으로 환산했을 때 사백이십 마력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항속형도 삼백 마력이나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부족한 힘은 아닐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성능형으로 가면 사백이십 마력이라고 하는 강력한 힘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성능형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가격 이야기도 또 빠질 수가 없죠. 아이오닉 나인이 처음에 출시됐을 때 사람들이 디자인도 관심이 많았고 또 어느 정도의 성능으로 또 어느 정도의 배터리로 나오느냐 이런 것도 관심이 많았지만 사실 가격 또한 굉장히 이슈가 됐었습니다. 이 차량 세제 혜택 다 받으면 육천칠백십오만 원부터 시작하는 차량입니다. 전기차 보조금 최소 삼백에서 많게 한 사백만 원 정도까지 받으실 수 있다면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으로, 어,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 차량이 출시되고 나서 경쟁 모델인 이브이 나인 또한 가격을 많이 조정을 했습니다. 또 저렴한 가성비 트림을 앞세워서 여러 가지 할인을 행사를 많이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하지만 사륜도 넣고 뭐 캘리그래피급으로 간다면 칠천만 원 후반에서 팔천만 원 넘는 가격이기 때문에 일단은 저렴한 차는 아닙니다. 하지만 선택의 폭을 육천만 원대부터 할 수 있도록 세팅했다라는 것은 정말 칭찬할 만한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오닉 나인을 시승을 시작하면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바로 이 썬루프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이오닉 나인 굉장히 큰 사이즈의 대형 에스유브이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갑니다. 팰리세이드, 카니발 아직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이 안 됩니다. 딱 두 개로 나눠져 있는 듀얼 선루프가 들어가기 때문에 선루프의 의미가 크게 느낄 수가 없습니다. 이만큼의 큰 개방감을 느낄 수가 없는 거죠. 파노라마 선루프를 선택하시는 분들은 옵션가로 최소 백만 원 이상을 지불하시면서 이 옵션을 선택을 하시는데, 아마 이 차를 타면서 느끼고 싶은 그런 개방감, 또는 패밀리카로 타면서 하늘을 보면서 또 자녀분들하고 밤에 별도 보고 이런 것들을 상상을 하실 거예요. 그 로망을 실현시켜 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차량이라고 생각됩니다. 엄청난 개방감 경험하실 수 있는 아주 장점을 제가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운전을 하면서 이 앞만 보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좌우를 보면서 혹시 내 뒤에 측방에 혹시 위험한 건 없는지, 사고에 어떤 요소는 없는지 이런 것들 좀 보면서 방어운전을 하기 마련입니다.
아이오닉 나인은 디지털 센터 미러 그리고 사이드 미러까지 디지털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지금 저희들이 시승하고 있는 이 차량은 사이드 미러와 센터 미러 모두 디지털로 적용이 되어져 있습니다. 한 오 년 전쯤 아이오닉 파이브가 처음 나왔을 때 그때 디지털 사이드 미러를 제가 처음 경험을 했었습니다. 그때 시승을 하는데 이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너무 적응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차도 너무 힘들고 감이 너무 어려워서 와, 이 옵션은 정말 나는 이걸 선택할 수 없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오 년이 지난 지금 이 시점에 과연 어느 정도 성능이 개선이 되었을까, 좀 그런 궁금증과 기대감을 갖고 지금 이 차를 시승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말씀을 드리면 역시나 사람이 눈으로 미러를 보는 것과 디지털로 카메라 화면으로 후방을 보는 것에서는 역시 차이가 있습니다. 눈으로 실제 그냥 사이드 미러 유리로 된 그런 걸 보는 게 훨씬 저는 제 개인적인 입장은 더 편안하고 식별이 빠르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밤이나 눈이 오거나 또는 비가 많이 오는 날, 시야 확보가 잘 안 되는 날, 그런 날에는 사이드 미러 유리로 된 거 잘 식별이 어렵죠. 잘 안 보이죠. 그럴 때는 굉장히 효과적으로 어, 안전을 챙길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장점을 좀 칭찬을 하고 싶고요. 확실히 오 년 전 제가 경험했던 아이오닉 파이브보다는 지금 굉장히 편안하게 보고 있고, 어, 훨씬 넓게 보일 수가 있고 훨씬 선명하다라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주간에 주행을 할 때는 조금 더 조금 이질감이 느껴진다. 주행할 때 조금 이질감이 느껴진다. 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디지털 후방 미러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일단은 굉장히 좋은 취지인 것 같습니다. 캠핑 제가 많이 다녀봤지만 캠핑 다닐 때 짐이 엄청 많거든요. 그러면 저 삼 열 트렁크까지 짐이 아주 천장까지 꽉 테트리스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후방 미러로 뒤를 보고 싶어도 보이지가 않거든요. 다 가려져 있으니까. 하지만 지금 이 시스템은 그럴 걱정이 없습니다. 뒤에 어떤 장애물이 있거나 어떤 방해물이 있어도 충분히 후방에 대한 시야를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밤에 뭐 차에 뭐 뒤에서 오는 차들에 대한 눈부심, 또 시야 확보가 안 되는 것들, 그런 것들을 훨씬 더 극복할 수 있도록 좋은 취지로 만들어진 디지털 룸미러 맞습니다. 하지만 이것 또한 실제 거울을 보는 것과 이 카메라의 영상을 보는 거의 차이 때문에 이 시야에 조금의 이질감이 있다라는 거, 아직은 조금 어색함이 있다라는 거, 어, 모르겠어요. 이게 이 차를 계속 타고 이런 디지털 화면들을 계속 보다 보면 좀 또 눈이 적응이 돼서 이게 이런 디지털 사이드 미러와 후방 미러를 보는 것들이 또 굉장히 적응되고 편안, 편안함을 느낄지 모르겠지만, 지금 제가 느끼는 바로는 약간의 이질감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인데요. 어, 정말 신기합니다. 물론 옆에 우측에 자그마하게 실제 지도가 나오기 때문에 지도를 보면서 내가 어디를 가고 있다는 것도 식별이 되지만 지금 주행하고 있는 도로 상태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마치 게임을 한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아, 이게 참 잘 되어 있다고 느낀 게, 제가 실수로 졸음 운전이라도 해서 이렇게 차선을 조금 벗어나게 된다면 바로 화면에서 이렇게 빨간색으로 벽을 쳐줍니다. 야, 넘어가지 마, 너 졸지 마, 이렇게 바로 빨간색으로, 빨간색 경고 아닙니까? 경고를 딱 보여주면서 안전을 한 번 더 체킹해주는 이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어, 상당히 신기하고 재밌는 기능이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차선 변경을 할 때도 디지털 사이드 미러에서도 빨간색으로 조금 화면을 보여줍니다. 어디까지 경계가 있고 뒤에 차가 어디까지 오고 있고 이런 약간의 경계치의 모습을 빨간색 점선으로 사이드 미러 안에서도 좀 표현을 해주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조금 더 안전, 조금 더 안전한 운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지는 부분이고요. 전기차 가장 중요한 부분 아마 소음에 대한 부분일 겁니다. 차 자체에서 소음이 크게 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밖에서 들어오거나 노면의 소리가 더 많이 느껴질 수 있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이 차량 이중 적합 차음유리 당연히 들어갔지만 유리의 굵기 또한 기존 다른 차량들보다 훨씬 더 강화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제가 이렇게 계속 주행을 하면서 노면의 소리 잘 모르겠어요. 밖에서 차들이 왔다 갔다 저를 추월해 갈 때는 뭐 살짝살짝 바람소리 들리긴 하지만 그 차의 엔진 소리나 그 차의 어떤 소리가 이 차 안으로 들어오는 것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소음에 대한 부분은 정말 칭찬하고 싶을 정도로 정숙합니다. 조용합니다. 높이가 큰 에스유브이 차량들은 코너링을 할 때 롤링 현상이 있기 때문에 막 머리가 흔들리고 어지럽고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 차량은 크게 롤링이 잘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지금 제가 뭐 로타리도 돌아보고 코너도 좀 이렇게 돌아보고 하면서 좀 이렇게 과격하게 핸들링을 좀 해봤는데 어, 하체 중심으로 차를 좀 쫀쫀하게 잘 잡아준다는 느낌이 들었고요. 그래서 그런지 크게 뭐 흔들림들, 움직임들을 잘 느끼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차가 좀 안정적으로 잘 세팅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좁은 시골길을 좀 달리고 있습니다. 이 노면이 썩 고르진 않습니다. 아스팔트 곳곳이 파괴되어 있는 부분도 있고 움푹 패인 데도 있고 자, 어우, 굉장히 스무스하게 지나갔습니다. 이야, 이 정도 턱이면 상당히 부담스러운 높이의 턱이었거든요. 저도 이 정도로 높은 턱인지 모르고 바로 돌파했는데 이 정도의 턱을 지금 이렇게 가볍게 넘어내다니, 이게 휠이 이십일 인치인 이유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넘으면 사실 저는 잘 넘어가도 뒷바퀴는 좀 많이 걸리적거릴 수 있거든요. 쿵거린다거나 뒤에 앉으신 분이 뭐 천장에 머리가 찢는다거나. 와, 근데 지금 전혀 그런 부담이 없고 그냥 훅 잘 지나왔습니다. 어, 신기한데요? 굉장히 충격이 커야지 될 정도의 사이즈의 방지턱이었는데 충격이 많지 않았습니다. 어, 다른 차들에 비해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정도밖에 데미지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어, 요철을 넘고 방지턱을 넘는 이 서스펜션에 대한 부분들 칭찬해주고 싶고요. 근데 이 차가 에어서스라던가 전자서스가 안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냥 일반 서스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공간의 확보 때문에 이제 어쩔 수 없이 부품을 그렇게 사용을 했다고 하는데, 사실 그 부분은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요즘에 뭐 고급차들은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웬만하면 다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어, 고급스러운 승차감들을 느끼실 텐데, 이 차는 그걸 선택할 수 없다라는 이제 그런 아쉬움들이 좀 있는데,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지금 방지턱들을 넘고 있는데 그거 말해주지 않으면 모를 것 같아요. 이 차 그냥 에어서스입니다 또는 전자제어 들어갑니다 하면은 그냥 그렇게 믿을 것 같아요. 굉장히 스무스하게 잘 넘어갑니다. One pedal driving 뭐 테슬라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아이오닉도 아이페달이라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아이페달을 사용을 하면은 어, 굳이 브레이크 제동을 하지 않아도 회생 제동이 max 단계로, 사 단계죠. max로 세팅이 되기 때문에 그냥 엑셀에서 발을 살짝만 떼도 바로 제동이 들어갑니다. 테스트 삼아서 저도 몇 번을 사용을 해봤는데, 아, 저는 살짝살짝 발을 뗄 때마다 너무 회생 제동이 걸려서 좀 울컥거리, 울컥거림이 좀 심해서 저는 잘 못 쓰겠더라고요. 만약에 제가 전기차를 계속 오래 탄다 그러면 뭐 적응해 보겠다고 타겠지만 뭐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조금 적응에 문제가 있었는지 저는 좀 불편해서 사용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혹시 아이페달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것들에 대한 장점을 좀 댓글에 남겨주셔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좀 소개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 세팅을 하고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현재 속도가 구십이기 때문에 구십으로 세팅을 했고요.
이 smart cruise control 초기에는 몇 년 전만 해도 이렇게 세팅을 하고 가면은 약간 차가 이렇게 중앙으로 똑바로 간다라는 느낌이 잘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핸들 조향이 돼도 제가 자꾸 힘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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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뭔가 좀 정, 센터를 좀 맞춘다라는 느낌으로 좀 주행을 했었는데, 지금 이 아이오닉 같은 경우는 지금 세팅을 해놓고 제가 신경을 안 쓰고 있는데도 중앙으로 잘 맞춰서 가는 것 같습니다. 어, 심리적인 좀 안정감이 좀 드네요. 예전에는 뭔가 자꾸 좀 오른쪽 왼쪽으로 쏠리는 것 같았는데 지금은 굉장히 이 중앙 맞추는 건 아주 잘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정하는 거는 역시나 사 단계입니다. 사 단계로 맞추고 주행을 한다면 굉장히 멀찌감치 앞차를 따라가게 되는 거고, 이 버튼을 눌러서 삼 단계, 이 단계, 일 단계까지 타이트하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어, 깜빡이만 사이드 방향, 지금 제가 방향 지시등만으로, 어, 자동으로 차선 변경을 했습니다. 물론 센서로 이제 축후방, 센서로 축 후방에 있는 이제 모든 움직임들을 감지하고 나서 안전하다고 판단했을 때 이제 들어온 건데요. 굉장히 스무스하게 잘 들어왔네요. 한 번 더 오른쪽으로 이번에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아, 뒤에 차가 좀 가까워서 안 간대요. <laughs> 조금 더 주행을 하다가 뭐 여유가 있으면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아이오닉 파이브 시트 이 착좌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은 폭, 제가 이 몸이, 제 몸이 폭 안기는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이 허리, 양쪽 허리 사이드를 꽉 잡아주는 듯한 그런 형태로 이 시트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 차가 코너가 세게 돈다고 해도 시트에서 크게 벗어나지가 않고 허리를 잘 지탱해주고 지지해주는 그런 좋은 시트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렇게 시승을 끝내고 돌아왔습니다. 예전과는 다르게 국내 자동차 시장은 큰 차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카니발, 팰리세이드 등등 판매량만 봐도 알 수 있는 부분이죠. 그만큼 이 고객님들의 니즈에 맞춰서 아주 잘 뽑힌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주차 시 디지털 룸미러랑 사이드 미러만 적용이 된다면 넓은 공간과 승차감, 정숙성, 편의성 모두 갖추고 거기에 가격까지 합리적으로 낮춰서 상품성까지 챙긴 자동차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전기차에 대한 불안감과 충전에 대한 번거로움만 조금 덜어낼 수 있다면 정말 완벽한 패밀리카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런 아이오닉 나인 장기 렌트로 진행한다면 가격 조건 어떻게 될까요? 이륜 사양으로 리스렌트 보조금은 삼백육십오만 원이 들어가고요. 사륜 모델은 삼백육십이만 원이 책정됩니다. 이륜 기본 사양 출고 시 무보증 구십이만 원대, 보증금 삼십 퍼센트 시 팔십일만 원대, 선수금 삼십 퍼센트 시에는 오십육만 이천 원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량은 납기가 약 일 개월 반 정도 걸리기 때문에 차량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빠른 문의 주셔서 안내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댓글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되어집니다. 지금까지 오아시스 마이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